자, 안녕하십니까. 벌써 6월에 거의 뭐 막바지에 달아있죠. 6월 25일 오전 10시 41분 50초 가리키고 있네요. 자, 오늘 시장 어떻습니까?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빨간불을 켜고 있는 시장이다. 왜냐? 그동안의 미국 시장에서 미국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 투자 관련된 부분들이 지지부진하게 시간을 끌고 오다가 다음 달 되면 이제 또 summer vacation, 뭐 여름 휴가, 뭐 이런 부분이 이제 같이 잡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예산에 대한 부분을 빨리 처리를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이 말씀을 지금 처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미 이틀 전, 3일 전에 미리 우리 회원분들한테 다 이 내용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정보의 힘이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각설하고, 자, 그렇게 예산안이 통과, 물론 좀 줄면서 예산이 통과가 됐죠. 어찌됐든 간에 예산이 통과가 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미뤄왔던 정책 관련된 부분들을 어떻게 됐죠? 이제 매듭을 꼬인 부분을 풀어주는 이런 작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시장 상승을 하고 있다. 특히 코스피 지수가 조금 더 강하다. 그렇다고 해서 코스닥 지수가 나쁠 순 없겠죠. 왜? 미국 시장, 나스닥, S&P 500, 그 다음에 다우 지수 모두 다 3대 지수가 다 상승을 했다는 거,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종목 관련해서 하나 또 언급을 시켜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한화손해보험이죠. 한화손해보험 우리 회원들께 추천을 드렸고요. 언제였죠? 대략 한 이 정도 되는 거죠. 이 정도에 추천을 했고 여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던 종목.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찌글찌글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뭐죠? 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이주열 총재, 한은 총재 쪽에서 금리 인상 연내 두 번에 대한 부분, 물론 한 번에 화끈하게 올릴 수는 없겠죠. 점진적으로 질서 있게 올리겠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여전히 잘 봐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제가 어제도 우리 개미군단 종목에서 뭐라고 했었나요? 현대해상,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말씀드리면서 인프라 관련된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조선주, 그 다음에 내용 보시면은 조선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서 인프라 관련된 종목 경기 민감 섹터를 5월달 5월 11일 이후에 조정이 나왔던 걸 이제는 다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다는 부분도 있다는 거. 아울러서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어떻죠? 한화손해보험 오늘 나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호가도 괜찮고요. JP모건 쪽, 그 다음에 신한금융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금리 관련된 부분은 항상 1순위는 은행주, 2순위는 보험주라는 부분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우리 회원분들한테 리딩을 할 때도 그런 맥락으로 해서 말씀드리고 있다. 그러면은 이게 또 언제 끝날 것이냐? 그냥 무료로 받는 것보다는 유료로 와서 리딩을 받으면 조금 더 심도 있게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다는 거 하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어디까지 극대화시킬지에 대한 부분은 이미 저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거, 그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5월달에 경기민감 섹터 고점 나왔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회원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보셨다시피 최근에 경기민감 섹터는 이제 쉬어갈 만큼 쉬어갔으니까 가야지 라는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어제 철강주 부분이 선방울에서 움직였다는 거, 은행, 보험, 그 다음에 오늘 조선 관련된 부분도 움직이고 있고요. 자, 오늘 일단은 한화손해보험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서 나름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적 어떻죠? 저는 항상 실적 부분을 볼 때 이렇게 지금 쭉 해서 내려다 보면은 뭐가 있죠? 자, 6월달 예상 실적에 대한 부분 나옵니다. 6월달 예상 실적 뭐 쏘쏘 하지만 연말에 대한 부분 어떻죠? 지금 2021년 12월 예상치입니다. 예상치 어떻죠? 지금 요 근래 최근에 3년 동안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훌쩍 뛰어넘는 이런 부분 때문에 결국은 한화손해보험 관련해서는 연말 때까지 잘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울러서 조금 더 분기별로 해서 나는 좀 보고 싶다라는 부분은 여기 보면 분기라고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 각각의 분기별 예상 실적에 대한 부분까지도 나와 있다는 거. 어찌됐든 간에 평이한 부분 1분기 이후에 2분기, 3분기, 4분기로 갈수록 살짝 준 부분이 있겠지만서도 지금 워낙 저평가 구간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최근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3년간 실적을 봤을 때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고 당기순이익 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십시오. 그리고 연말 때까지는 충분히 지켜볼 수 있다. 아울러서 연말 외에도 금리에 대한 부분은 우리나라는 올해 점진적으로 질서 있게 두 번에 대한 부분, 뭐 그래봐야 0.25, 0.25 뭐 이렇게 해서 한 올해 토탈 0.5% 정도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나라보다도 더 중요한 게 미국이죠. 미국에서는 2023년도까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 살짝 줄었죠. 2022년도라는 부분으로 요즘에는 말이 바뀌어서 나오고 있죠. 어찌됐든 간에 연말로 가면 갈수록 또 내년까지 봤을 때 손해보험 쪽, 은행주 쪽은 여전히 잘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런 실적적인 부분을 봤을 때 한화손해보험 역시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종목 나갑니다. 다음 종목은 일단은 경기 민감 섹터만 볼 게 아니죠. 왜냐? 자, 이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서도 순환구조가 어떻게 됐죠? 최근에 5월달까지는 경기 민감 섹터가 갔고요. 경기 민감 섹터의 바톤 터치를 이어받은 섹터가 내수 소비주 섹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경기 민감 섹터가 움직이고 어느 정도 움직이면 내수 소비 섹터도 순환매 관점에서 봤을 때 여전히 지켜봐야 될 종목이 되겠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오늘 갖고 나온 종목은 CJ제일제당이 되겠습니다. CJ제일제당 하면은 제당자가 붙죠. 제당자가 붙으면 뭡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설탕 관련된 부분, 설탕 관련된 부분은 선물 시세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국제유가가 상승을 함으로써 원자재 가격이 같이 상승하고 곡물 가격 상승하고 당연히 설탕 가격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순환적인 구조로 봤을 때 CJ제일제당 지금 한 40만원대 구간이지만서도 여전히 저는 이 종목 대형주지만서도 좋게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형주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일단은 국제 선물 시세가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설탕 가격이 올라가고 CJ제일제당은 우리나라에서 설탕 관련돼서 넘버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련된 원자재 섹터, 곡물 섹터 관련된 종목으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잘 활용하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 뭐 개인 투자가들이 코스피에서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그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고 지수선물 역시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이끌어주고 있다. 좀 긍정적이 되겠죠? 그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